알겠어.
정의를 위해
안식의 날.
복스럽게도 태어나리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저들을 막아야 해요.
마땅한 고난입니다.
햇볕을 쬐어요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내가 나설게. 우린 할 수 있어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생명은 쉽게 원하는 걸 드리죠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위험이 코앞에 닥쳤어요. 이곳에서 시들기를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평온이 다가왔도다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생명은 쉽게 받 원하는 걸 드리죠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 다들 기다린다고.
정말 감사합니다.
이곳에서 시들기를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내가 나설게. 새로 써내려갈 거야!
원하는 걸 드리죠.
고통이여 떠나라.
이 시간을 소중히 여기 이곳에서 시들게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전 괜찮아요.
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 햇볕을 쬐어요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정비 완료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약속한 세계.
써. 착하지? 사람이 많으면
금속의 의지!
영혼의 페이지를 펼쳐봐.
산에 울린 용의 포효!
또 봐. 걱정 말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일어나. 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세월이 긴 밤을 지켜주길. 눈 감지 마. 통로에 다시는 이별이 없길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온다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용의 무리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걱정 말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또 봐. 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내가 공격을 막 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!
음. 이게 바로 영원이야. 좋은 꿈을 재밌게 놀자. 일어나.
연극은 끝났습니다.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산에 울린 용의 포효!
답을 받아줘. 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변화, 지성의 형상.
별 효과가 없네. 다시 간다. 또 봐.
용의 무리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 프로토콜 경고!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미덕의 도치!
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물결을 깨울 이게 바로 영원이야.
이 힘 과거와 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!
재밌게 놀자. 일어나.
진실!
정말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또 봐.
무인냐군요. 영영한 탑재 트로이 목마 등장!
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용의 무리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무자비해.
산에 울린 용의 포효!
트리비 선생 공기를 전해줄게. 보겠지.
무자비해.
별 효과가 없네.
용의 무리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 복귀! 아페이론!
별 효과가 없네.
온다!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답을 받아줘. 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무의미하군요.
재밌게 놀자. 일어나. 별 효과가 없네. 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진실! 목격 영영한 탑재 결 제거.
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